안녕하세요. 저는 마당을 나온 암탉에 이어 다시 7년 만에 언더독이라는 동물 영화를 만들어서 돌아온 감독 오성윤입니다. 아무래도 저의 특별전이 여기에 또 포함이 돼 있으니까 저희 영화에 나온 캐릭터들을 이용해서, 그 다음에 우리 포스터도 너무 예뻐서 포스터를 이렇게 움직여서 좀 가볍게 볼 수 있게 만들었어요. 저도 여러 영화제를 참석을 하게 되는데요. 순천만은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. 순천만의 그 자연환경, 그리고 또 볼거리도 굉장히 많고 또 느낄 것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, 그런 환경 속에서 또 이런 동물 영화제를 한다는 게 특별한 것 같아서 좋은 축제 같은 영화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순천만 세계 동물영화제 많이 관람해 주시고요. 볼거리, 먹을거리도 많으니까 더더욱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. 순천만만큼 사랑해.